안녕하세요. 한울경매 박동윤 소장입니다. 금일 살펴볼 부산경매 물건은 부산 연제구 거제동 천오백십구에 위치한 거제센트럴자이 아파트 경매 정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사건 개요. 본 사건 내용을 요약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채권자 국민은행에서 신청한 임의경매 사건입니다. 감정가 오억 팔천팔백만 원에서 시작해서 일 회차에 유찰되면 사억 천백육십만 원을 최저가로 이천이십오년 칠월 십육일에 이 회차 경매가 진행됩니다. 실거래가 및 매매가 이천이십사년 유월 이후 거래된 내역을 살펴보면 오억 이천만 원, 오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거제센트럴자이 아파트는 최고층이 이십구 층이고 본 물건은 백사 동 이십사 층입니다. 최근 이천이십오년 오월 이십일에 백일 동 오 층이 오억 사천삼백만 원에 거래되었고 이천이십오년 오월 십칠일에 백사 동 이십 층이 오억 칠천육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십사 평의 매매가는 하한가 오억 삼천만 원나 상한가 육억 오천만 원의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낙찰 시 대출, 케이비부동산 시세, 거제센트럴자이 아파트의 경매 낙찰 시 대출이 나오는 금액은 다음과 같습니다. 무주택자는 낙찰 금액의 팔십 퍼센트 또는 케이비 시세 칠십 퍼센트 중에 낮은 금액으로 대출이 가능합니다. 일 주택자 이상은 낙찰 금액의 팔십 퍼센트 또는 케이비 시세 육십 퍼센트 중에 낮은 금액으로 대출이 가능합니다. 경매를 전문으로 대출 업무를 진행하는 은행이 별도로 있습니다. 금리 등 유리한 조건에 대출이 가능합니다. 본건 이십사 평형 평면도 기본형 및 확장형, 공급 전용, 이십사 점 일이 평 십팔 점 일삼 평, 방수욕실수, 세 개 두 개, 해당 면적 세대수, 이백삼십사 세대, 현관구조, 계단식, 등기 권리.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구일 채권자 삼성생명보험의 근저당권으로 인한 말소기준 권리를 포함한 등기부에 설정된 모든 권리는 매각 이후 소멸 처리됩니다. 부채총액이 최저가보다 많음으로 취하 가능성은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임차 권리, 소유자 세대 외 별도의 조사된 임차 세대 내역은 없습니다. 전입세대 열람 내역에는 소유자 윤회 세대가 전입되어 있습니다. 상세한 점유 및 임대차 관계 등은 별도의 확인이 필요합니다. 등기부상 낙찰자가 인수해야 하는 권리는 없습니다. 말소기준 권리를 포함한 등기부에 설정된 모든 권리는 매각 이후 말소 처리됩니다. 경매의 특성상 언제든지 새로운 권리 변동에 변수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입찰 당일까지도 꼼꼼하게 서류를 확인해야 합니다. 부산 연제구 거제동 아파트 경매 물건, 본 물건 이외에도 다수의 매물이 경매로 진행 중에 있습니다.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도 상세한 경매 정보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더 알고 싶으신 내용이 있으시면 댓글 또는 카카오톡 상담 등으로 남겨주세요.